탕 안은 평화로웠고 신은 처음 써보는 스파를 즐기고 있었죠. 그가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버튼을 눌렀고 그 순간 물줄기가 폭발하듯 쏟아졌죠. 3톤 트럭도 부술 위력의 신은 그대로 날아갔지만 사카모토는 미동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사우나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사카모토가 살짝 낫다고 말하자 신이 온도를 올릴 방법을 찾다가 돌에 물을 끼얹었습니다. 그 순간 증기가 폭발하며 자연 발화가 일어날 정도의 열기가 터져나왔죠. 하지만 사카모토는 의자에 앉은 채 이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그에겐 이 지옥불조차 그저 휴식이었던 거죠. 하지만 사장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이 모든 것은 사카모토를 없애려는 사장의 계략이었던 거죠. 그의 다음 함정은 냉탕이었습니다. 냉탕이 통째로 얼어붙었지만 사카모토는 오히려 편안한 표정이었고 신은 라며 몸을 떨었죠. 사장의 마지막 발악 폭포탕이었습니다. 그가 버튼을 누르자 쇠를 찍을 듯한 물줄기가 강하게 내리쳤죠. 신은 버티지 못하고 그대로 날아갔지만 사카모토는 눈을 감고 있었습니다. 버튼은 계속 눌렸고 사장은 절규했죠.
ぬるい。
하지만 사카모토는 그 모든 함정 속에서도 평온했습니다. 결국 목욕이 끝나고 사카모토는 기절한 신을 어깨에 메고 나왔습니다.
長風呂ね、あなた。